요거는 사절장치 흡입기 호스인데요. 분리가 돼서 가기 때문에 이거를 조립 방법을 알려드리는 겁니다. 거꾸로 판 밑에서 위로 이 홀 구멍을 타고 올라오셔서 요 칼 부분하고 연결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조금 좀 빡빡하게 들어갈 수 있어요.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다시 한번 빼볼게요. 들어가는 것과 빠지는 거는 좀 달라요. 들어갈 때는 좀 부드럽게 들어가는데요. 빠질 때 좀 빡빡합니다. 네, 요 정도 됐으면 됐고요. 그리고 지금 요거 분리된 호스는 요 안쪽에 검은색 그 고무 요 사이로 들어가게 되면은 요렇게 들어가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 부분은요, 칼을 잘려서 나오는 시접 부분이 타고 이제 이 흡입기 속으로 들어가게 되는 그런 호스인데요. 요렇게 해서 요 뒤로 연결을 할 겁니다. 요 방향으로 연결을 해서 이 위쪽으로 요 초록색 홀더에 이렇게 끼우시면 돼요. 돌려서 끼우시면 나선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잘 안 빠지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됐고요. 흡입기는 이렇게 왼쪽 테이블 하단부에 이렇게 이제 위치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보시면 흡입기 릴레이 스위치가 있어요. 커넥터. 요거를 연결을 해 주시고요. 요 선이 흡입기 전원 코드인데요. 지금 스탠드 다리 좌측 부분, 뒤쪽 부분을 돌아서 이렇게 연결을 하시면 걸리적거림 없이 사용하실 수가 있어서 한 번만 묶어 주셔도 돼요. 그리고 요 모터 볼트 연결대 부분하고 이렇게 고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은 안전하게 호스 연결 끝입니다. 흡입기 설명해 드릴게요. 사용 방법. 이게 전원 스위치 on off고요. 이거는 본체에서도 꺼지고 켜지고 합니다. 이렇게 본체 스위치를 켜고 켰을 때 on off가 되고요. 이렇게요. 자, 다시 한번 끄고, 그 다음에 on. 이 상태에서 연속 운전 시 단속 운전 시, 단속 운전은 미싱을 가동할 때만 이게 ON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요거는 스피드, 흡입량 조절 레버예요. 지금 파란색 기준에 놔주시면 좋고요. 사절 방법에 대한 설명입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진행되면서 왼손이 좀 나갔다가 다시 잠깐 들어오는 이 타이밍에 칼이 작동되면서 흡입에 의해서 사절이 되는 그런 원리예요. 그래서 반드시 지나갔던 손이 다시 살짝 들어왔다가 나가주는 겁니다. 요 동작이 필요한 거예요. 이렇게 하시다 보면은 반복해서 빠른 작업도 할 수 있어요. 익숙해질 때까지 시간은 약 한 2, 3일 소요되고요. 시간에 따라서 달라질 수는 있습니다.